예, 예찬이 얘기가 좀 있네. 아, 예찬이가 좀 핫하긴 하죠. 우리 귀염둥이 막내 예찬이. 또. 아, 예찬이랑 스타 할 때 방송을 안 키고 했었나? 그랬던가? 그 하도 방송하는 사람들이 많아서. 아, 예찬이랑 스타 했었어요. 했었고, 그때 상혁이랑 예찬이랑 하늘이랑 이렇게 했었는데, 어, 네, 재밌게 했어요. 재밌게 했었어요. <laughs> 예찬이가 진짜, 진짜 잘해요. 하늘이보다 잘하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그날 좀 저랑 예찬이랑 이제 팀을 하고 2대1을 했었는데, 저희가 좀 많이 이겼어요. 거의 일곱, 여섯 판, 거의 체감 6판을 했는데 한 5연승인가? 그러니까 6판을 했다 치면 5연승인가 해가지고 이제 마지막 판 원래 한 세 판째 막 상혁이 원래 자러 가려고 했었는데 막 계속 져가지고 자러 못 가고 결국 마지막 판 저희가 지고 이제 그렇게 자, 자러 가기로 이렇게 끝났었는데 예찬이가 막 좀 더 연습하고 오라 이렇게 얘기를 했었어가지고 아, 한 번 더 하면 좋긴 하겠는데 이제 슬슬 다들 준비해야죠. 스타 같은 거는 뭐 또 비시즌의 그런 게임이기 때문에 이제는 슬슬 시즌을 준비를 해야 돼서. 어, 예찬이요? 예찬이 그냥 아무 종족 다 잘 하던데.